그거아세요? 저 모는 종이 샀어요. 누워서 발로 박수치면 기분이 좋아져요. 오, 그거아세요? 저 얼굴에 점 12개 있어요. 할머니가 아빠 보고 도토리묵 가져가래요. 오, 집에 와서 양말 한쪽만 벗으면 누리죠. 두 가지 쾌락. 저는 귤을 먹을 때 꼭 마지막 두 개 남겨두고 오른쪽 왼쪽 볼에 넣고 같이 씻는 습관 있죠. 문어 심장 3개, 우리 집 콘센트 13개. 지금 못 알아듣고 있지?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는 핑킹 가위입니다. 그거아세요? 귤에 붙어있는 하얀 거 이름은 귤락입니다. 찰떡 아이스는 새알이었고 하와이안 피자 캐나다에서 만들었죠. 제가 또 계란을 기가 막히게 삶습니다. 우리 환경 썼어요. 오늘 아침에 쑥해고. 박수. 오늘 딸기 4개 먹었어요. 원래 5개였는데 1개 딸기 씻어주신 어머니가 드셨죠. 초코송이 머리는 귀여워요. 갈비탕에 있는 당면은 싫어하지만 찜닭당면 좋아요. 그거아세요? 저는 술 마시면 무릎 꿇고 샤워해요. 블루베리 속살은 연두색, 뭐라고는 표준어, 리모컨이 어디 간지 모르겠네요. 엄마가 빨래 널래요. 저는 어깨 높이 달라요.
주말에 놀러 갈까요? 사람들 없는 곳으로 별이 가득한 바다 보이는 곳.